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도로에 그려져 있는 빨간색 실선 사진이 올라오면서 많은 사람들과 운전자들의 궁금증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도로에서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기본 차선의 흰색과 절대 넘어서는 안 되는 중앙선인 황색 외에 소방시설 인근에 빨간 실선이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이 선의 정체는 바로 화재 발생 시 불법 주정차로 화재 진압이 늦어지는 것을 막기 위해 설치한 주정차 금지구역을 가리킵니다. 이 선은 지난해 팔월부터 이미 시행됐지만 설치된 구역이 생각보다 적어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빨간 선의 의미를 잘 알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 빨간 선이 생겨난 데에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과거 이천십칠 년 십이월 충북 제천에 있는 스포츠센터에서 화재가 일어났고 이로 인해 스물아홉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었습니다. 당시 불법 주정차 차량으로 좁은 도로가 막혀 소방차 출동이 지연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참사의 재발을 막으려 등장한 것이 바로 이 빨간 선입니다. 이 빨간 선이 있는 곳에 주정차할 경우 두 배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즉, 일반적인 주정차 위반의 경우 과태료는 승용차 사만 원, 사 톤 초과 화물차 또는 승합차는 오만 원이지만 빨간 선에서의 주정차 위반은 승용차 팔만 원, 사 톤 초과 화물차는 구만 원으로 두 배의 과태료가 부과되는 것입니다. 또한 소방기본법 제이십오 조에 따르면 긴급 출동한 소방 차량의 활동에 방해되는 주정차 차량은 강제로 이동시키거나 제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원래라면 손실보상 규정이 없어 지자체가 민간보험으로 보상해주거나 소방관의 사비로 물어줘야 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이제 법이 개정되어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이 없는 때에는 소방관들의 책임이 면책된다고 합니다. 뿐 아니라 시민들이 빨간 선 구역에 불법 주정차된 차량을 발견하면 스마트폰 어플을 통해 신고할 수 있습니다. 불법주 정차 주민신고제도 시행에 따라 불법 주정차된 차량을 신고하면 공무원의 현장 적발 없이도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이에 누리꾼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소방당국 관계자는 빨간 선은 화재 등의 긴급 상황 발생 시 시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며 시민 모두가 법규를 지켜주셨으면 한다라고 당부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